요즘 계속 귀청소 영상을 보네. 직접 해보고 싶진 않아? 내가 있는데 설마 다른 사람한테 부탁할 건 아니지? 자, 누워봐. 눈은 다 감아놓고 속눈썹은 계속 움직이고 있잖아. 안심해. 네가 살짝만 찌푸려도 불편하다는 거 다 알 수 있으니까. 우선 귀의 혈자리를 부드럽게 눌러서 긴장을 풀어줄게. 영상으로 보는 거랑 직접 해보는 건 다르지 않아? 나는 전문가가 아니라 비교하기가 어렵다고? 별로 안 좋아도 네가 좋아질 때까지 계속 해볼게. 이렇게 하면 좀 전문가 같아? 아니면 지금은 좀 편해졌어? 떨고 있는 건 좋아서 그러는 거야? 아니면 불편해서 그러는 거야? 그래, 계속할게. 긴장 풀고 움직이지 마. 이렇게 자세히 널 보고 있는 게 얼마만인지 모르겠네. 어, 그런데 넌 매일 이런 영상을 많이 보잖아? 이제 내가 뭘 하면 좋을지 알려줘봐. 어? 한 번 더 줄게. 정답을 말할 기회. 확실해? 안 바꿀 거야? <laughs> 틀렸어. 딴 생각한 거 아니야? 정답이 뭐냐고? 이제부터 내가 하려는 거.
이제부터는 조금 간지러울 거야. 불편하면 어떻게 해야 날 멈추게 할 수 있을지 한번 생각해봐. 하... 음. 귀는 벌써 다 적응된 것 같은데 다른 곳은 아직도 이렇게 긴장 상태네. 그래, 내 잘못이야. 그러면 다른 데도 적응하게 만들면 돼. 여기 힘 좀 풀어봐. 그리고 여기도. <laughs> 응, 여기 있어. 그렇지만 이럴 땐 내 이름을 불러도 안 멈춰줄 거야. 내 이름이 네 안전을 보장해주진 않거든. 왜 또 내가 밉다는 거야? 내가 변했다고? 너한테 져주지 않아서? 그러면 조용히 할게. 말은 안 했어. 방금 네 귀에 솜털이 붙어 있었거든. 그래서 날려보냈어. 아, 어딜 꼬집는 거야? 이제 와서 우는 척해도 늦었어. 한참 들여서 생각해낸 게 겨우 이런 방법이야? 다 컸다고 하지 않았어? 그러니까 이제 다른 방법도 좀 생각해봐. 천천히 생각해. 난 계속할게. 찌릿하면서 간지럽다고? 그럼 살짝 세게 해볼까?
이 정도는 어때? 너무 깊어? 알겠어. 안 깊은 곳까지만 살살 해볼게. 너무 깊어도 안 되고, 너무 얕아도 안 되고, 너무 세게도 안 되고, 너무 살살도 안 된다니 참 맞춰주기 힘드네. 벌써 변덕 부리는 거야? 방금까지는 즐기고 있었으면서. 내가 괴롭혔다고? 그랬나? 머리끈을 내 손에 남겨둔 게 수갑으로 쓰려던 거였구나. 이제 내가 다음 단계를 맞추면 되는 거야? <laughs> 음, 반응하지 말고 가만히 있어 라고 할 것 같은데? 그 다음은, 음. 또 내 기술을 배워서 나한테 써먹는 거야? 참, 학습이 빠르다니까. 이젠 네 마음대로 해보겠다고? 정말 더 내려갈 거야? 널 일부러 괴롭힌 건 맞지만 네 보복은 조금 과했어. 그러니까 내가 이자를 좀 받아야 되겠는데? 이번엔 멈추는 거 허락 못해.